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에 해당하는 삭개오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여리고는 종려나무가 많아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불리던 곳입니다. 이곳은 가나안 정복 당시 첫 전쟁 대상지였습니다. 예루살렘 북동쪽으로 약 23km 지점 위치하고 있고 경제적, 정치적 가치 때문에 BC 7000년 전서부터 여러 성읍이 그곳에 세워지고 있었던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여리고에서 예수님께서 오늘 한 인물을 만나시게 됩니다. 2절 말씀입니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장 소외당하고 경멸당하던 대상이 있습니다. 그 대상은 바로 나병 환자, 그리고 매춘부, 사마리아인, 그리고 바로 이 세리였습니다. 그들은 유대 사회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관계없는 자들로 여겨졌으며 혐오하고 배척하는 분류의 대상들이었습니다. 이들 중 이 세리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세리는 로마의 앞잡이로 같은 민족의 고열을 빨아먹는 암적인 존재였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친일파와 같은 사람들이 바로 이 세리들입니다. 당시에 세리들은 로마를 위해서 세금을 걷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세리들은 로마로부터 월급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는 무엇이냐? 너희가 알아서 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리들은 주어진 세금보다 두세 배의 세금을 더 걷어서 자신들의 월급을 대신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자신의 재산을 축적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삭개오는 단지 세리가 아니라 세리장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얼마나 그가 악독하게 악랄하게 자신의 동족들의 고열을 짜내었는지를, 그리고 이러한 그의 행위가 로마로부터 인정을 받았기에 그는 세리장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악독한 자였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렇게 악독한 자, 그가 오늘 지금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였던 것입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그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삭개오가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지 보고자 하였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궁금한 것이 아니라 보고 싶은 열망에 대한 표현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관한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죄인들의 친구요 소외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소문을 듣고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대면하여 보고 싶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 주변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어서 삭개오는 가까이 갈 수가 없었습니다. 요즘 유명 연예인들 보면은 팬들이 연예인들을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수많은 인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떠나지 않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수많은 인파에 둘러싸여 있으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키가 작은 삭개오는 사람들 틈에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만 먹자면은 이 수많은 인파를 파고들어서 예수님에게 가까이 갈 수가 없었을까요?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나는 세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러한 낮고 천한 멸시의 대상인 세리라는 사실을 본인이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키가 작은 삭개오라는 의미는 키가 작다는 의미도 있지만 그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인물이라는 뜻도 포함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삭개오는 감히 그 인파들 사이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삭개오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서라도 예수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그의 열정이 통하였을까요? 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바라보시고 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삭개오야 라고 이름을 부르실 뿐만 아니라 또한 그의 집에 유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그러면 안 되지만 정말 마음에 안 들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한 명씩은 있으실 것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3, 3, 5 모여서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나랑 같이 있는 사람들은 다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의 이름을 김아무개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앞에 여러 가지 수식어들이 붙죠. 여러 강아지라든지 아니면 멍멍이라든지 XX라든지 이런 수식어를 붙여가면서 이름을 말을 합니다. 그 이름을 온전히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수식어를 쓰지도 않아요. 이러한 이 XX, 이러한 저 XX 막 이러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격한 말로 표현을 합니다. 아마 이 삭개오도 그러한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이 삭개오는 그 동네에서 너무나도 유명한 인물이에요. 동네 꼬마들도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동네 꼬마들조차도 이 이름을 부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EXS 저 XX로 불려지는 그 저주의 대명사, 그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러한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이름이 불려지지 않았던 그 삭개오, 그런데 오늘 지금 상상도 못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욕이 아니라, 저주의 이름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사랑스럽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자신의 이름을 삭개오야 라고 불러주십니다. 얼마 만에 자신의 이름을 들어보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부드러운 음성으로. 그런데 그분이 지금 나의 집에 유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단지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싶었을 뿐인데 그분이 지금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의 집에 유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명하신 분이, 가장 핫하신 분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에게, 나의 집에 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6절 말씀입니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한달음에 내려왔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으니, 나에게 일어난 일이 일어났다니 꿈꾸는 것만 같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삭개오의 마음과 사람들의 마음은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저가 죄인의 집에 들어갔도다. 아니, 어떻게 세리의 집에 들어갈 수 있냐는 것입니다. 저가 세리인 것을 아마 예수님께서는 다 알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러한 세리의 집에 들어갈 수 있냐는 것입니다. 당시의 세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유대인의 회당에서도 쫓겨난 자입니다. 회당에서 쫓겨났다는 것은 유대인으로 인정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단지 그 세리만 쫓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온 가족들 또한 회당에서 쫓겨납니다. 이러한 인물인 세리, 그의 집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신다는 것이 사람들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수군거렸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뭇사람들과 같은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복을 받을 만한 사람, 그리고 교회에 나올 만한 사람, 벌을 받아야 될 만한 사람, 교회에 나오면 되지 않는 사람 구별하지 않습니까? 우린 교회에서 가끔 이런 말을 합니다. 저런 사람이 어떻게 교회에 나올 수가 있어? 저런 사람이 어떻게 떳떳하게 저렇게 다닐 수가 있어? 저런 사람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야 돼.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도 TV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묻지마 폭행이, 묻지마 칼부림이 일어나는 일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지나가던 행인을 향해서 칼을 휘두릅니다. 지나가는 여인을 휘두르고 죽이려고 시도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 저들을 가만히 두셔서는 안 됩니다 라고 저도 고백을 합니다. 저도 이 뭇사람들과 같이 하나님께 벌받을 사람과 하나님께 나올 만한 사람들을 구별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고 했던 그 세리 삭개오, 그에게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찾아가셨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8절 말씀입니다. 삭개오가 서서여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삭개오야, 이제 너는 옛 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으로 변하여야 한다. 너는 나를 만났으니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야. 내가 말한 대로, 나의 가르친 대로 살아가야 돼 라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삭개오는 예수님이 나의 집에 오셨다는, 나의 이름을 부르셨다는 그 사실에 감격하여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악랄하던 세리가 아닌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겠습니다. 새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하여서 본인 스스로 지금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감격 속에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생명의 구원에 얼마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구원의 은혜는 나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만한 감격입니다. 감사입니다. 나의 기쁨입니다. 우리의 삶은 삭개오와 같은 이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삭개오처럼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과 얼마나 달라져 있습니까? 나의 삶이 세상 사람들과 얼마나 다릅니까? 혹시 난 여전히 세상 것에 의해서 걱정과 근심이 넘치지 않습니까? 여전히 나의 평안과 나의 자녀의 평안과 나의 가족의 평안과 나의 부와 나의 명예와 나의 앞길이 걱정스럽지 않습니까? 여전히 나는 세상의 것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만일 나의 삶이 여전히 변화가 없다면, 나의 삶이 여전히 예전의 삶과 변화가 없다면 이 시간 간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삭개오에게 임했던 그 감사와 기쁨이 지금 나에게 다시 임하게 해달라고. 나에게 다시 구원의 그 감사함과 기쁨이 넘치게 해달라고. 그리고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 감사함으로 나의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시작되게 해달라고. 잃어버렸던 그 감격, 그 은혜의 기쁨이 다시 한번 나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삭개오에게 임했던 그 축복, 그 은혜가 나에게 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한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을 통해 손가락질 받던 죄의 자녀가 하나님의 순결한 자녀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심이 아닙니다. 이 땅에 오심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바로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 우리가 저주하는 사람, 저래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 그 사람들도 이 모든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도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저런 사람은 교회 오면 안 돼, 저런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돼가 아니라 저 사람을 향한 긍휼의 마음입니다. 저 사람을 향한 용서의 마음입니다. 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길 바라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저주하고 우리가 미워하는 그 사람을 우리는 기도하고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사랑함으로 삭개오와 같이 주님을 만날 수 있게 우리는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미워하던 사람, 내가 저주하던 사람, 내가 용서 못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을 이 시간 떠올리시고 기도하시고 용서하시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시길 축복합니다. 그 사람을 부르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시간 삭개오와 같은 은혜를 회복하시고 또한 내가 판단했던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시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삭개오를 찾아오시기 전에 그는 소외받은 자, 경멸의 대상자, 구원받을 수 없는 저주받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의 집에 거할 때 그는 진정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주님, 그 감사, 나의 이름을 부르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주님의 그 은혜가 오늘 지금 이 시간 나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삭개오와 같은 그 변화의 물결이 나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이 땅에 소외되고 연약한 이들, 경멸의 대상인 자들, 저주의 대상인 자들, 그들에게 구원의 기쁨이 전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주님의 복음이 전해지고 구원의 기쁨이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에 이르렀던 그 변화의 역사가 그들에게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 땅의 모든 삭개오와 같은 자들에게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교제 위로 충만케 하심이 이 시간 삭개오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한 삭개오처럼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의 삶을 주님께 주님의 영화로운 삶으로 변화시키기로 다짐하며, 또한 삭개오와 같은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